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침부터 함께 모여 예배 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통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상황과 환경에 반응하고 요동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믿고 굳게 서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기억하며 살 때에 반드시 사단이 우리를 조롱하고 공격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의 가장 연약한 것을 건드려서 말씀대로 사는 것을 방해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셔서 약속하신 말씀을 굳게 붙잡고 말씀대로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할 때 주님 품에서 안식을 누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저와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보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베스다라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추운 겨울에도 추운 겨울에는 몸도 마음도 움츠러들고 집 밖에 나가는 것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늘 오시는 성도님들은 날씨와 어떤 영향을 받지 않으시고 하루의 첫 시간부터 함께 모이, 모이기에 힘쓰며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 그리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심을 믿습니다. 믿음이 강하든 약하든 우리에게는 고난이 늘 있기 마련인데 상황에 요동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매일매일의 예배가 쌓여서 어떠한 고난에도 요동치지 않는 믿음이 자리 잡을 것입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고난을 이겨내며 고난을 통해 배우게 하시는 것들을 잘 받아들이고 훈련되어서 성숙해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누가복음 구 장은 예수님의 갈릴리 삼 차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사역 중 최고 절정기이며 사역을 정리하며 이제는 예수님께서 직접 사역하지 않으시고 열두 제자를 훈련시키십니다. 일 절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예수님의 이전 사역에서는 예수님께서만 직접 말씀도 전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함께 다니며 제자들에게 보이셨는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떠날 준비를 하시면서 이제 제자들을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각종 모든 귀신을 제어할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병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 모든 관계 안에서 맡겨진 부르심이 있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사역을 시작하기에 있어서 반드시 맡기신 분에게 그 맡기신 것들을 잘 돌볼 수 있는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임무를 주시면서 반드시 그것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도 함께 주십니다. 맡기신 것들을 잘 돌보고 관리하게 하기 위함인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 어떠한 부르심을 받을 때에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어떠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만 사역해야 합니다. 이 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예수님께서 능력과 권위를 주시면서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병으로 앓는 사람들을 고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부르심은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데 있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달할 때 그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전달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지면 거기에 있는 묶인 것들이 풀어지고 막힌 것들이 열려지고 슬퍼하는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찾아오고 병으로 앓던 사람들에게는 낫게 됨이, 낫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지고 병과 상처를 통해 몸과 마음이 아파하던 사람들이 나음을 얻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삼 절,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며. 하나님, 예수님께서 사역을 보내시며 여행을 위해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도 가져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하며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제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철저히 의지하라는 말씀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전달하고 계신 것은 내가 너희를 채울 거야, 내가 너희를 공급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의지했던 것들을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그 빈 공간을 채우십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무언가를 의지하고 내려놓지 못하면 하나님의 채우심과 공급하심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사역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정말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정말 하나님만 의지한다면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모든 것들을 올려드리는 시간을 가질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실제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어떤 물질을 의지하고 경험을 의지하고 그동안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의지하고 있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의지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간절히 찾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상상하지 못했던 것들로 채우시고 공급하시고 기쁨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김용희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순회 선교단에서 선교사를 파송할 때 통장 잔고가 영이 되면 그때 파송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순회 선교단이 아직도 망하지 않고 잘 돌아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면 그렇게 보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채우시고 입히시고 먹이심을 믿습니다. 삼십팔 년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돌아다녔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배고파서 죽은 사람, 굶어 죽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고 더워서 타 죽거나 추워서 추위에 죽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와 같은 이곳에서, 그곳에서도 그들을 지켜주셨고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사 절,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어, 부모님께서 어릴 때부터 선교, 전도 여행을 많이 보내주셔서 이런 사역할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에 가게 되면 언어도 통하지 않고 종교도 다른 환경에서 아무것도 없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굉장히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지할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면 이상하게 신기하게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예수전도단에서 사역을 할 때에 그 필리핀에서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필리핀은 그 무장강도가 많아서 모든 상점 앞에서 이렇게 샷건을 든 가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딘가에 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한다는 것이 굉장히 두려움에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어느 곳에 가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면 이상하게 마음에 어떤 담대한 마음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예배, 혼자로서는 예배 드릴 수 없었던 곳에 가서 많이 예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필리핀은 그 마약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그 필리핀 로컬에 들어가서 사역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그곳에 가서 예배드리고 찬양을 하면서 그곳을 높이면 하나님께서 담대한 마음을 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셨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 당시 예수님 당시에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모두가 나그네였기 때문에 나그네가 도움을 청하면 잘 도와주고 섬겨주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집이든지 간청해서 부탁하면 그들을 잘 섬겨주고 도와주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환경과 문화가 좀 다르죠. 그런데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예전에 같이 사역했던 자매가 씨씨씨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씨씨씨에서는 거지 전도를 나간다고 합니다. 돈도 뭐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이 전도하러 나가는데 차를 태워주시는 분도 계시고 음식을 대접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복음을 전해야 들어야 될 사람들도 붙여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어, 지금 환경과 문화가 다르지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복음을 들어야 하는 사람들도 붙여주심을 믿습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하나님 오늘 누구, 누구를 만나게 하실지를 물으시고 복음을 전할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능력과 복음을 들을 사람을 붙여주심을 믿습니다. 오 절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사역을 하다 보면 갈급한 사람만이 예수님을 받아들입니다. 갈급한 마음이 없으면 아무리 애원하고 만나고 찾아가도 아무리 두드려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럴 때에는 기다려야 하고 다른 간절하고 갈급한 사람을 찾는 것도 지혜로운 것입니다. 육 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처음에는 아마 두려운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주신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나아갔을 때 곳곳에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병이 고침을 받-, 고쳐집니다. 교회 공동체의 순기능은 저는 연합에 있다고 믿습니다. 교회에서 함께 모였을 때 각 사람이 먼저는 예수님과 연합되고 각 지체와 연합되어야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연합할 때 그리고 함께 사랑할 때에 세상에서 겪었던 각종 어려움과 수치를 씻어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며 힘겨웠던 것들을 서로 사랑을 통해 서로 사랑할 때 그 사랑을 통해 씻겨내고 회복되고 세워짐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질 때 마음이 회복되고 그 회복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짐을 믿습니다. 그런데 온갖 쓴뿌리가 가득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도 또 여러 가지 성경 공부를 통해서 많은 지식이 있다고 하여도 잘못된 해석을 할 가능성이 있고 잘못된 적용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려면 말씀을 잘 배우고 많이 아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어져야 합니다. 교회는 먼저 믿은 믿음의 성도들이 말씀대로 은혜 받고 사랑받고 용납받은 대로 나중 믿은 성도들을 사랑하고 용납하고 이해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세상은 먼저 된 사람이 먼저가 됩니다. 나중된 사람은 나중됩니다. 그런데 교회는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고 나중된 사람이 먼저가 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어, 제가 해병대에서 군 생활을 했는데요. 내무 생활이 굉장히 빡빡합니다. 선임들은 그 해병대는 그 모든 부대가 다 기수로 통합되기 때문에 기수가 높으면 어, 뭐 막 다녀도 됩니다. 병장이 마지막 병장이 되면 이렇게 병장의 특권이 있거든요. 뒷짐 지는 건데 뒷짐 지고 이렇게 많은 해병들이 모여 있는 곳에 가면 이렇게 알아서 자리를 비켜줍니다.
그런데 내무 생활에서는 선임들이 굉장한 어떤 권력을 갖고 있는데 교회에서는 달랐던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는 병장 선임들이 어, 이병들은 청소하지 못하게 했고 교회에서는 쉬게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병장 그리고 상병 선임들이 어, 자신들이 우선되어서 청소하고 봉사했던 것 같습니다. 교회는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고 나중된 사람이 먼저가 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믿음이 깊어질수록 겸손해지며 용납할 수 있는 범위가 늘어야 합니다. 자기의 어떠한 신앙의 기준을 갖고 상대방을 바라보기보다 내가 용납받고 이해받았던 그 은혜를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기준이 높아져 있고 보기에 못마땅한 사람이 많이 보인다면 먼저 해야 할 것은 성경 공부나 삶 공부를 통해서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께 용납받아야 합니다. 용납받지 못하면 다른 사람의 어떠한 실수나 잘못된 것들이 용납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용납받은 기억이 있을 때 사랑의 눈으로 이해하고 공감하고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용납이 우선되어야 그 사람이 다치지 않게 잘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용납이 우선되지 않으면 자기 기준이 앞서기 때문에 상대방을 다치게 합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을 볼 때에 그 사람을 용납할 수 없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습을 자신의, 자신도 용납하지 못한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시고 싶어 하심을 발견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어, 제가 은혜가 충만할 때 고난은 축복이다라고 고백하고 다녔는데요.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그 불편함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서 그 불편함을 통해서 제가 제 자신의 모습에서 용납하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용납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것들을 경험하면서 지금도 비슷한데 어, 어떤 불편함이 생겼을 때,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을 발견했을 때 처음에는 어렵고 힘든 마음이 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발견되어진 나의 상처와 나의 결핍을 사랑하고 싶어 하시는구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에게 못마땅한 것이 발견되어지면 먼저는 자신 안에 어떤 것을 발견시켜 주시는지를 하나님께 물어보고 용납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어 예수님처럼 공동체의 지체를 공감하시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어, 바울은 성도의 교제를 통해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혼자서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지만 가정에서 혼자 동영상 예배를 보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지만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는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반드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경험할 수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떤 성도들의 모습들을 통해서 자신도 거절했던 자신의 모습을 용납하고 싶지 않은 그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다룸으로써 성숙되어지고 열매 맺는 것입니다. 다른 성도들을 통해 발견되어진 그 마음까지 용납하시고 공감하시는 그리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이 요한이 죽인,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런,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자기의 야망을 위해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는데 비슷한 일을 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들으며 헤롯은 위협을, 위협을 느꼈습니다. 복음이 자기의 것을 지키려는 사람에게는 위협이고 두려움입니다. 당황스럽습니다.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어떠한 깨달음을 주셨을 때 말씀에 반응하고 그 즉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어 두려운 마음과 주저한 마음이 들 때 그 모습까지도 용납하시고 이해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천천히 찾아오시고 천천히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지금 내게 소화할 수 있는 것들을 맡기시고 천천히 만져주심을 믿습니다. 십 절부터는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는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신 장면입니다. 십 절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십일 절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십이 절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오늘 큐티의 제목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먹을 것이 없다고, 없다는 것을 아셨을 텐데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 나아가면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 와서 제목을 잘 생각해 보면 저희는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갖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잘 나누어 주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받기는 좋아하지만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공급하신 것들을 잘 나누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독생자 아들까지도 내어주셨는데 우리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아끼는 것들을 내어줄 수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어, 저에게는 약간 위로의 은사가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슬퍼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뭔가 기쁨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는 마음을 많이 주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성은교회에 와서도 많이 나누고 선물하고 위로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진짜 소중하기, 소중히 여기는 것들까지도 주었나를 생각해 보면 그것은 아니라고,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소중히 아끼는 것들은 집에 잘 모셔두고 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는 말씀에서 하나님은 제게 소중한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 포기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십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나 기억하여 채우시고 공급하신 것들을 자신을 위해서만, 자신의 가족만 위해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주고자 하시는 곳에 잘 전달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포기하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독생자까지도 아끼지 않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제 안에 어떠한 인색한 마음이 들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기억하게 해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맡겨진 관계와 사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지고 우리를 통해 그곳이 축복받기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 믿지 않는 자들이 그 성도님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은 용납, 하나님 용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숨겨놓은 어느 누구도 이해할 수 없을 거야 생각했던 것들까지도 공감하시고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누구를 만나게 하셔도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